일월 이십삼일에 시진핑이 선양에 그 식품 상가를 방문을 했고 이십칠일에 폭발 사고가 났거든요.
네네.
일단 뭐 에스엔에스나 인터넷에서는 차단을 했고요. 민심에 상당히 흉흉하다라는 거를 중국 정부도 인정하고 있다는 거니까 중국 정부가 생각하는 것만큼 경기가 살아나지를 않은 거죠.
아.
서민의 삶은 계속 팍팍해지는 거죠. 저도 이런저런 기회로 중국을 가보면 쇼핑몰이라든가 원래 중국 식당 이런 데는 저녁에 굉장하잖아요.
음.
사람들 모여서.
네네.
그런 모습이 다 사라졌단 말이죠.
어.
워낙 그 트럼프의 대중 정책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직 시작도 안 했기 때문에.
강준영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모시고 또 최근 중국 상황 좀 살펴볼 텐데 가장 최근에 이 중국 최대 정치 행사인 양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양회에 대해서 이 중국 정부가 이 집중한 핵심 이슈가 무엇인지 좀 궁금합니다.
네, 뭐 양회는 전국인민정치협상회의와 그 전국인민대표대회 두 개를 합쳐서 양회라고 그러는 거고, 정치협상회의는 이제 공산당의 국정자문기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음.
정부. 그 다음에 전국인민대표대회는 오 년에 한 번씩 큰 회의가 열리고 이제 시정연설 비슷한 거를 매번 합니다. 그게 이제 총리가 하는 정부 업무 보고, 우리 뭐 정부 공작 보고 그러는데 공작이라는 게 업무라는 뜻이니까 주로 올 한 해에 경제 성장률을 어떻게 하고 예산 편성을 어떻게 할 거다. 이제 이런 뭐 외교는 어떻게 할 거다. 이런 게 드러나는 거거든요. 이미 전국인민대표대회에서 발표할 거는 그 전에 열리는 경제 공작회의라는 게 있습니다. 시진핑이 주재하죠.
아, 네네네.
그게 작년 십이월에 열렸습니다. 그때 이미 이제 큰 그림은 나와 있죠. 그러고 나서 중국의 소위 설, 춘절을 지나고 나서 이제 이 회의가 열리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 마찬가지로 성장률 오 퍼센트, 많은 사람들이 성장률 오 퍼센트를 과연 달성할 수 있겠느냐, 미국이 저렇게 압박을 하고 그러는데 지금 삼 년째 이제 성장률 오 퍼센트 내외라는 표현을 씁니다.
음.
그러니까 오 퍼센트가 좀 안 될 수도 있고 넘을 수도 있다.
음.
이제 이런 개념인데 이 상징적 의-, 의미가 있어요. 계속 이렇게 오 퍼센트씩 발전을 해야 시진핑이 강조하고 있는 이천오십 년, 그러니까 중화인민공화국 건국 백 주년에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을 많이 발휘하는 종합 국력면에서 이제 거꾸로 얘기하면 미국을 능가하는 국가가 되겠다라는 목표를 달성하려면 오 퍼센트를 계속 성장을 해야 됩니다.
음.
오 퍼센트 내외를.
아.
그게 이제 계산을 해보면 한 사 점 칠육 퍼센트 정도를 계속 성장을 해야, 물론 이제 요번에 못했으면 내년에 뭐 오 점 사 퍼센트 하면 되죠. 어느 정도.
네, 네.
이제 그런 상징적 의미가 있고, 또 하나는 오 퍼센트 성장을 하지 않으면 천이백만 개의 일자리를 마련할 수가 없고, 그렇죠?
아.
그러니까 취업 압력이 계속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 그래야 사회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특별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아직 중국에 대해서는 본격적인 공세를 시작도 안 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시작했을 때 예를 들어서 미국으로부터의 압박을 상쇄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오 퍼센트 정도를 국내에서 성장을 해야 내수 시장이 특히 그거를 커버를 해줘야 음. 이제 오 퍼센트를 맞출 수 있다. 그 마지노선이 대개 오 퍼센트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소비, 내수 시장 개척, 소비 시장 확대, 이거를 이제 초점을 맞춘 거고요. 또 하나는 딥시크 열풍이 이제 나타났지만 과학기술 계속 강조했었습니다.
아, 그렇죠. 네.
음. 미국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독립적 과학기술을 갖고 있지 않으면 계속 시달리게 돼 있다. 그래서 음. 이제 과학기술 어, 진흥 정책에 대한 청사진을 또 펼쳤고요. 그래서 크게 두 개의 키워드는 내수 진작과 과학기술입니다. 이 부분을 이번에도 보면 약 우리 돈으로 구백칠십조 원 정도의 자금을 투입을 해서 한번 움직여 보겠다. 물론 작년 구월 이십사일부터 부동산 시장이나 증시 활성화 방안으로 약 이천조 원 정도의 그 소위 유동성 공급을 공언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과거와는 다르게 가장 확대된 재정정책과 통화정책을 펼치겠다라는 메시지를 중국은 물론이고 해외에도 주는 겁니다.
어. 음.
이런 이제 모양이 비춰져야 사실 해외 투자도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복합적으로 하는데 요번에 좀 달라진 것은 갑자기 이월 십칠일 날 그동안 공동부유 정책에 의해서 좀 뒷전으로 밀려나 있었던 민영기업들 총수들과의 간담회를 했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보도가 많이 됐지만 마윈이라든가 음. 이런 사람들을 만나서 이제 우리가 민영기업도 날개 한 축으로 원래 그랬었지만 이제 그거를 좀 최대한 그 기업 활동의 족쇄를 조금 풀어보겠다라는 메시지를 마찬가지로 국내에도 주고 이제 해외에도 주고, 그래서 주식시장이 그게 영원히 그렇게 계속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활황으로 약간 전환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중국이 이번 양회를 통해서 발출하겠다는 메시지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음. 음. 뭐 중국 경제의 심각성이 두드러졌다, 뭐 이런 평가도 나오는데 이건 뭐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네.
사실은 이제 코로나 팬데믹 삼 년을 겪고 그, 그 다음에 이제 소위 reopening 정책이라는 걸 했잖아요. 이제 다시 경제를 재개하겠다.
네, 네.
그게 이제 작년까지 이 년이 갔는데 중국 정부가 생각하는 것만큼 경기가 살아나지를 않은 거죠.
음.
그런데 경제가 부진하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이러한 걸 해야겠다라는 거를 굉장히 이제 속된 말로 고백하기가 싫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걸 감추고 중국 경제는 정부의 통제 범위 안에 있고 충분히 중국이 이거를 핸들링할 수 있다라는 걸 그동안 외쳤었어요.
음.
그러다가 작년에 이십 기 삼중전에서 시진핑 국가총서기죠. 당 총서기 겸 국가주석이 처음으로 중국 경제가 어렵다라는 거를 시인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소위 구월 이십사일부터 부양 정책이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적어도 작년 중후반기부터는 이제 중국 경제가 어렵다라는 거를 중국도 인정을 하기 시작했다.
아.
그러면은 이제 인정을 하기 시작했으니까 거기에 맞는 이제 정책들이 나오지 않겠어요? 음. 그리고 그거에 대한 일단락이 이번 양회거든요. 그러니까 이 양회에서 이제 정책이 나오면 지금부터 뭐 한 보름 정도에서 각 부처별로 이제 세칙들이 나옵니다. 이제 이런 정부의 정책이 나왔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겠다.
네네.
이런 것들이 이제 조율이 될 거고, 그렇다면은 중국 경제가 과연 회복 국면으로 갈 수 있는지 그게 이제 드러날 텐데, 워낙 그 트럼프의 대중 정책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직 시작도 안 했기 때문에 얼마나 큰 파장이 있을지, 물론 중국은 그런 걸 준비를 다 했고 이번에 적자 예산을 지디피 사 퍼센트까지 확대를 해놨잖아요.
음.
작년에는 삼 퍼센트였는데 작년에도 이미 한 삼 점 팔 퍼센트 정도가 적자 예산으로 집행이 됐어요. 사 퍼센트를 해놨다는 거는 트럼프발 미국의 공격에 탄환을 좀 확보해 놓겠다.
아.
이런 뜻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나름대로 준비는 하고 있다. 그런데 이제 그게 과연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그거는 조금 지켜봐야 되고, 다만 이제 중국은 이런 기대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일단 해마다 인플레이션을 삼 퍼센트로 억제하겠다고 그러다가 요번에 이 퍼센트로 내려왔거든요. 이십 몇 년 만에.
네네.
그거는 지금 중국 경제가 굉장히 침체 국면이라는 걸 인정을 한 거예요.
음.
그 얘기인 즉슨 경제가 어려우니까 우리가 이제 수, 유효 수요가 부족한 거를 인정을 하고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하겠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탄환을 쌓아놓고 대응을 하는데 최근에 보면 이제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 개월 만에 사실 파열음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여기저기서 뭐 미국도 블랙 먼데이가 오고 각국의 그 소위 미국을 바라보는 시각이나 이런 게 굉장히 너무 독단주의적 성향을 갖고 있는 거 아니냐.
그렇죠. 네. 음.
이건 마치 이전에 뭐 제국주의의 침략주의 같은 색채가 난다.
음.
이제 이런 얘기들이 막 나오면서 일부 그 미국에 대한 신뢰나 이런 것들이 좀 약해지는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다면은 중국은 중국의 입장에서 볼 때 미국과 경쟁을 하고 있다고 본다면 그런 것도 찬스예요. 미국과 틈이 벌어지는 국가들과 자기가 어떤 형태로든 간에 개선을 하게 되면 공간이 있을 거다. 왜냐하면 우리가 미국에 중국이 수출 어마어마하게 많이 하죠.
네.
하지만 전체 중국 수출액의 십오 퍼센트 정도거든요.
음.
나머지는 딴 데다 판단 말이죠.
네, 네.
그러니까 결국은 다른 지역에서 조금 소위 중국의 수출이나 이런 것들이 만회가 되고 또 중국 국내 내수가 조금 살아나면 일단은 조금 버틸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건데 문제는 이제 뭐 저도 이런저런 기회로 중국을 가보면 굉장히 그 저녁이라든가 쇼핑몰이라든가 원래 중국 식당 이런 데는 저녁에 굉장하잖아요.
음. 음.
사람들 모여서.
네, 네.
그런 모습이 다 사라졌단 말이죠.
어.
그러니까 이제 소비가 제대로 안 굴러간단 말이에요.
음.
그리고 갔다 오신 많은 분들이 다 말씀하시지만 외국 사람을 보기가 너무 힘들어요. 예전에는 외국 사람들이 많이 섞여 있었거든요. 근데 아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 중국에 대해서 어, 마음을 외국인들도 안 여는 거고 중국 소비자들도 아직 이 냉각된 경제 심리가 전혀 풀리지 않았다.
음. 네. 음.
저축률만 계속 올라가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어려움에 대비한 그런 대비용 저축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음.
소비가 안 되니까 그럼 그 저축에서 쌓아있던 그런 자금들이 기업 대출이나 이런 민간 투자를 통해서 재생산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으니까 서민의 삶은 계속 팍팍해지는 거죠. 예를 들어서 원래 좀 금전적 여유가 있는 데는 버틸 수 있는데 사회의 중하층민들은 굉장히 지금 여러 가지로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처해 있다.
음.
이렇게 보면 맞을 것 같습니다.
사실 그동안에 중국이 고도 성장을 하다가 지금 이제 성장률이 둔화되는 그런 상황이 왔는데 이게 어떻게 본다면은 당연히 이제 사이즈가 커지면은 둔화될 수밖에 없고 그런 상황에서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뭐 양극화가 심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자연스러운 현상이 어떻게 보면 중국에게 일어나고 있고 뭐 이런 것들을 막으려고 뭐 아둥바둥 거리긴 하지만은 말씀을 들어보니까 좀 구조적인 문제라서 쉽진 않아 보이네요.
그렇습니다.
그 실제로 많은 국가들이 중진국 함정이라는 데서 걸려서 못 나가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거를 돌파한 거의 유일한 나라가 한국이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그리고 국가로 인정을 못 받고 있지만 어쨌든 또 하나의 케이스가 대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음.
그 중진국 함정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과거의 노동집약이라든가 막 이런 정책적인 어떤 이런 흐름을 잘 국제 경기에서 이어받으면 거기까지는 왔는데 그 다음에 중진국에서 벗어나는 이 함정에서 벗어나려면 관리라든가 기술이라든가 이 새로운 요소가 들어와야 되거든요.
음.
그걸 이제 중국이나 공산당들이 좋아하는 변증법적 차원에서도 양적인 변화가 계속 이루어지면 그게 어느 순간 질적인 변화로 가야 된단 말이죠.
네. 음. 음.
근데 여전히 양적인 변화를 가지고 계속 이거를 유지하려고 그러면 어려운 거예요. 근데 아시다시피 중국 경제가 어려움에 처하고 그나마 작년에 버틸 수 있었던 게 수출이었단 말이죠. 내수가 보통 뭐 오십육 퍼센트, 칠 퍼센트가 경제 성장에 기여를 했었는데 그게 한때 뭐 사십 퍼센트 이하로까지 떨어진 적이 있어요.
어.
이거를 하드캐리한 게 수출이거든요.
음.
근데 그 수출이라는 게 아시다시피 중국은 이렇게 생각한 거죠. 우리가 제일 잘하는 게 뭐냐. 물건 만드는 거다. 그러니까 많이 만들어서 일단 약간 손해를 보더라도 돈을 돌리자.
네.
우리도 이제 그래서 알리나 테무 같은 게 들어온 거고 그게 확장이 된 거고 이제 미국 같은 데는 전기차, 태양광 이런 소위 약간은 과학기술 성분을 가지고 있는 게 들어오니까 그거를 이제 사실은 바이든 행정부터 전략물자로 분류해서 막았단 말이죠.
음. 그렇죠.
이런 것들이 중국이 말씀드린 대로 질적인 변화를 수반하지 못하면 이런 구조적 틀을 깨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죠.
음.
그러니까 지금까지 돈이라는 게 광대한 토지 자원의 사용권을 팔아서 그걸 가지고 부동산 개발하고 거기 사용권 판 돈으로 지방정부 재정도 쓰고 지방정부 발전도 했는데 부동산 경기가 딱 침체가 되고 그러니까 지금 빚이 쌓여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음.
그럼 중국이 제일 고민하는 거는 그 보증한, 그러니까 지방정부가 이 토지를 부동산 업자한테 팔면서 그 사용권을 양도하면서 돈을 받았고 그러면 그 사용권을 팔 때 지방정부가 보증해서 융자를 해줬단 말이에요. 그게 상환이 안 되니까 고스란히 지방정부의 불량채권으로 지금 남아있는 거예요.
어.
이 부분이 금융위기로 디폴트가 되면 그게 바로 파산이잖아요.
음.
금융위기로 번지면 연쇄 반응이 일어난단 말이죠.
음.
그래서 우리가 중국이 지금 경제는 어려운데 이렇게 억지로 막고 있는데 이게 금융으로 넘어가면 중국은 굉장히 어려워질 거다.
그런데 이제 중국은 그나마 한때 사조 달러에 육박했던 지금은 한 삼조 삼천억 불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막강한 외환이 있단 말이죠.
음.
그래서 버틸 수는 있지만 이게 한없이 갈 수는 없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빨리 이거를 넘어갈 수 있는 소위 그 질적인 변화가 수반이 돼야 된다.
그렇죠.
중국은 그 질적인 변화를 에이아이 과학기술에서 지금 찾고 있는 거예요.
음. 그 딥시크의 출현이라든지 그렇죠.
그렇죠. 네.
또 확실히 그 트럼프가 이제 본격적으로 중국을 계속해서 견제를 할 텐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대비를 지금부터 잘 하지 않으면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금융 위기라든지 그런 것도 맞을 수가 있으니까 차차 잘 지켜볼 필요가 있겠네요, 확실히.
네. 그렇습니다.
음.
저는 오히려 이제 좀 더 우려되는 게 지금 뭐 에이아이 경쟁이나 뭐 딥시크도 마찬가지고 챗봇도 마찬가지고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미중 간의 전유물처럼 돼버렸어요. 다른 나라들은 다 국외자가 돼버렸잖아요.
어. 네네.
근데 이제 한국같이 그 아이티 강국이라고 자처하고 있기도 하고 그렇게 또 인정도 받고 있는 부분이 있는 나라인데 에이아이에서 이 미중이 경쟁을 하면서 다른 나라들이 뒤처지는데 우리도 거기에 희생이 될 수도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렇게 방관자 내지는 소위 플레이어가 못 되면 이게 이제 장기적으로 한국의 성장이나 이런 데도 결정적인 영향이 오기 때문에 지켜보는 것 뿐만 아니고 선제적으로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투자도 하고 전략도 마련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지금은 아직 좀 미흡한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최근에 선양시장에서 뭐 시진핑을 노린 듯한 폭발 테러가 발생했다라는 그런 보도가 나왔거든요.
네네.
해당 사건이 중국 에스엔에스에서 뭐 검열되기도 했다라고 하는데 이 시진핑 정권에 대한 불만이 터져나온 것이 아닌가 이렇게 해석하는데 어떻게 보세요, 이건?
음. 뭐 그런 억측도 있는 걸로 음. 알고 있습니다. 일월 이십삼일에 시진핑이 선양에 그 식품 상가를 방문을 했고 이십칠일에 폭발 사고가 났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사실은 진짜 테러면 뭐 그날 하든지 했어야지 되는 건데 그건 아닌 것 같고 다만 이제 시진핑이 다녀간 그 지역에 며칠 지나고 이런 게 터졌다 그러면 얼마든지 그런 걸 할 수 있다라는 것도 드러나는 거잖아요.
네. 음. 네. 그렇죠. 네.
정교한 방법으로 하면.
네.
그러니까 이제 연결을 하자면 어 그런 불만 정서가 있다고도 할 수 있는데 그 제가 이렇게 뭐 여러 자료를 보니까 일단 뭐 에스엔에스나 인터넷에서는 차단을 했고요.
음.
뭐 자전거 배터리를 만지다가 폭발이 났다. 뭐 이제 그런 얘기를 해서 직접적 연관성은 찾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필 그 시주석이 다녀간 지 며칠 안 돼서 동일한 그 장소에서 저런 게 났다. 그리고 이제 중국 당국은 그걸 막느라고 부심하고 있다. 그 얘기는 이제 민심에 이 상당히 흉흉하다라는 거를 중국 정부도 인정하고 있다는 거니까 그 사실관계와 관계없이 그런 것들이 지금 중국을 불안하게 하는 요소로 로서 작용하고 있다.
음. 아. 음. 음.
이런 것들은 충분히 그걸 가지고 짐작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